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오늘도 카라케어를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혹시 지금 거울을 봤는데 내 머릿결이 윤기는 사라지고 건조하며 푸석해서 빗자루같이 느껴지시나요? 머리카락이 나뭇가지처럼 뚝뚝 부러지나요? 머리카락이 쇠수세미처럼 엉켜있나요? 빗질할 때마다 머리카락이 뚝뚝 끊어지나요? 불에 탄 것처럼 바스러지는 머리카락, 머리카락 끝은 두세 갈래로 갈라지고 있죠? 미용실 갔다가 모발 손상이 너무 심해서 퇴짜 맞고 오셨나요? 어쩌다 극손상 머릿결이 돼버려서 좌절하고 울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에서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오늘은 극손상 모발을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복구할 수 있는 꿀팁 5가지, 꿀템 5가지, 그리고 홈케어 꿀조합 레시피까지 싹 알려드릴게요. 미용실에서 비싼 관리를 받지 않아도 꾸준한 홈케어만으로 건강하고 윤기나는 머릿결을 만드는 방법 소개합니다. 1. 샴푸 전 브러싱은 필수. 첫 번째 꿀팁은 바로 샴푸 전 브러싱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계를 건너뛰곤 하는데요. 샴푸 전에 빗질을 해주면 머리카락에 붙어있는 미세먼지나 노폐물을 미리 털어낼 수 있어요. 빗질할 때는 두피부터가 아니라 머리카락 끝부터 엉킨 부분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피까지 부드럽게 빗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샴푸 시 마찰로 인한 모발 손상을 줄여줄 수 있고 두피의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줘서 건강한 모발이 자라는 데에도 좋답니다. 2. 샴푸는 묽게 희석해서 사용하기. 두 번째는 샴푸 희석해서 사용하기입니다. 샴푸를 손에 바로 덜어서 머리에 문지르지 마시고 소량의 샴푸를 물에 섞어서 거품을 충분히 낸 후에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샴푸의 강한 계면 활성제가 두피에 직접 닿는 것을 막아주고 거품이 풍성해져서 두피와 모발을 부드럽게 세정할 수 있어요. 손상된 모발에는 더욱 부드러운 케어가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3. 린스 후 트리트먼트 순서를 바꿔보자. 보통 샴푸 후에 린스를 쓰고 트리트먼트를 하는데요. 극손상 모발이라면 이 순서를 바꿔보세요. 바로 트리트먼트 먼저, 그리고 린스 순서입니다. 젖은 모발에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헹구지 않은 상태에서 린스를 바르면 트리트먼트는 영양 성분을 모발 속으로 침투시키는 역할을 하고 린스가 코팅막을 형성해서 트리트먼트의 좋은 성분들이 모발에 더 오래 머무르게 도와주는 거죠. 이 방법으로 관리하면 모발에 영양이 쏙쏙 박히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4. 헤어팩은 열과 함께. 네 번째 팁은 헤어팩을 할 때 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냥 헤어팩을 바르고 5분 정도 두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열을 이용해보세요. 헤어캡을 쓴 상태에서 드라이기로 따뜻한 바람을 쬐어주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주면 헤어팩의 영양 성분이 모발 깊숙이 흡수되는 것을 도와줍니다. 마치 미용실에서 스팀 케어 받는 효과를 낼 수 있어요. 5. 모발 건조 시 찬바람으로 마무리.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머리를 말릴 때 찬바람으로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드라이기의 뜨거운 바람은 모발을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80% 정도 말렸을 때는 찬바람으로 바꿔서 완전히 건조시켜주는 것이 좋아요. 찬바람으로 마무리하면 모발의 큐티클층을 닫아주어 윤기를 더해주고 열로 인한 손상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귀찮더라도 꼭 찬바람으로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잠깐만! 카라케어에서 지금부터 손상 모발 복구 꿀템 5가지와 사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hydrolyzed 케라틴. 샴푸 후 물기를 짜낸 모발에 평소처럼 트리트먼트를 바릅니다. 이때 손바닥에 덜어낸 트리트먼트에 hydrolyzed 케라틴 원액을 2부터 3방울 정도 섞어 바르면 단백질 공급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된 헤어 에센스 또는 앰플.
샴푸 후 드라이를 마친 건조한 모발의 끝부분에 소량의 세라마이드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손상으로 갈라진 모발 끝에 집중적으로 발라주면 큐티클을 보호하고 윤기를 부여해줍니다. 끈적임이 적어 수시로 덧발라도 좋습니다. 세 번째, 판테놀 원액. 스프레이 공병에 정제수 90%와 판테놀 원액 10%를 비율로 섞어 DIY 헤어 미스트를 만듭니다. 샴푸 후 물기를 제거한 상태의 두피와 모발에 충분히 뿌려준 후 드라이를 하면 모발의 수분 손실을 막고 두피 보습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순수 아르간 오일. 샴푸 후 머리를 말린 뒤 손바닥에 아르간 오일을 1부터 2방울 덜어 비빈 다음 모발 끝에 가볍게 발라주세요. 윤기를 더하고 푸석함을 잡아줍니다. 다섯 번째, 실크 아미노산. 샴푸 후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바를 때 실크 아미노산 원액을 1부터 2방울 섞어 바르세요. 모발에 실크 단백질을 직접적으로 공급하여 부드러움과 매끄러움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보너스! 꿀조합 홈케어 레시피 1단계 모발의 단백질 채우기. 샴푸 후 타월로 물기를 가볍게 털어냅니다. 트리트먼트에 hydrolyzed 케라틴 원액 2방울과 실크 아미노산 원액 1방울을 섞어 모발 전체에 골고루 바릅니다. 빗으로 빗어 모발에 트리트먼트가 잘 흡수되도록 합니다. 2단계 영양 침투율 높이기. 트리트먼트를 바른 모발에 헤어캡을 씌웁니다. 드라이기에 따뜻한 바람을 5분 정도 쐬어주거나 따뜻한 스팀 타월로 감싸주면 단백질 성분이 모발 깊숙이 침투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3단계 코팅 및 보습막 형성. 열처리 후 찬물로 깨끗하게 헹궈줍니다. 모발을 드라이기로 80% 정도 말린 후 세라마이드 에센스와 아르간 오일을 1방울씩 섞어 모발 끝에 집중적으로 발라줍니다. 이 3단계 꿀조합 케어는 손상된 모발에 단백질과 수분을 공급하고 영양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코팅하는 역할까지 해주어 머릿결 개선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샴푸 전 브러싱, 샴푸 희석해서 사용하기, 린스 전 트리트먼트, 헤어팩에 열가하기, 그리고 찬바람으로 마무리. 이 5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여러분의 머릿결은 분명 달라질 거예요. 게다가 5가지 홈케어 꿀템과 꿀조합 레시피까지 더해진다면 더 이상 손상 모발로 좌절은 끝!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홈케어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